LG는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알뜰폰 결합은 물론이고 모르는 사람과도 결합이 가능합니다. 복잡한 결합 이 영상 하나로 정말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결합 조건은 총 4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당연히 조건이 까다로울수록 더 많은 혜택을 가져갈 수 있겠죠. 그럼 할인율이 높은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가 요금제를 쓰는 신혼부부에게는 신혼플러스. 두 번째, 85,000원 이상 2회선 이상을 쓰시는 분들은 투게더 결합. 세 번째, 유플러스 모바일을 이용하는 가족이 있다면 참 쉬운 가족 결합. 네 번째, 본가에 인터넷이 있는데 자취방에도 인터넷을 저렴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인터넷 가족끼리 모여 할인. 다섯 번째, 추가로 참 쉬운 가족결합과 중복결합이 가능한 상품이 두 가지나 더 있는데요. 만 65세 이상 LG U+ 휴대폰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시니어 플러스, 스마트홈 펫 패키지를 이용하고 계시다면 펫플러스 상품이 있습니다. 사실 이것으로 영상의 핵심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주의사항과 결합 꿀팁이 남아있죠. 먼저 인터넷 명의자를 잘 선택해 주셔야 돼요. 결합 시 가족 범위는 이촌인의 친척과 사위, 며느리까지 포함되는데요. 자칫 명의자를 잘못 선택하게 되시면 결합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결합 할인은 1년 이상 약정을 해야만 할인 적용을 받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U+ 모바일은 알뜰 인터넷이나 지역방송과도 결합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제 조건과 할인 금액 상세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신혼플러스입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부부나 신혼부부에게 해당되고요. 결합 조건은 표와 같은 요금제를 쓸 때 해당합니다. 할인 혜택은 배우자의 요금을 6개월간 무료로 제공받고 그 이후 18개월 동안은 아래의 금액만큼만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인터넷 요금 할인 혜택은 없고요. 넷플릭스와 유플러스 TV 동영상 콘텐츠 10,000원 쿠폰을 매달 제공해드립니다. 다음은 투게더 결합입니다. 조건은 85,000원 이상 요금제를 쓰고 모바일 2회선 이상일 때만 가능해서 조금 까다로워요. 대신 결합 인원이 많을수록 한 명당 할인받는 금액도 커지고 만 18세 이하 자녀에게는 추가 혜택도 있습니다. 휴대폰을 2개 이상 결합 시 청소년 한 명당 월 10,000원을 할인받을 수 있고요. 부모님이 5G 시그니처 요금제를 사용 중이라면 최대 33,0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투게더 결합은 유일하게 가족이 아닌 타인과도 결합할 수 있는데요. 모바일과 인터넷도 각각 최대 5회선까지 결합 가능합니다. 단 타인과 결합할 경우에는 대표자 한 사람이 구성원들의 통신료를 모두 내야 한다는 점 꼭 알아두세요. 다음은 가장 많이 쓰이는 참 쉬운 가족결합입니다. 결합 조건은 U+ 모바일에 여기 세 가지 중 하나 이상이거나 U+ 인터넷에 알뜰폰이 하나라도 포함되면 가능합니다. 모바일은 최대 10대, 인터넷은 최대 3대까지 결합이 가능하고요. 높은 요금제를 쓸수록 할인 금액은 더 커집니다. 참 쉬운 가족결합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을 500메가나 1GB를 사용하시는 것이 이득입니다. 그리고 LG망 알뜰폰은 U+ 모바일과도 결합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U+ 알뜰폰 2대와 U+ 모바일 69,000원 미만의 휴대폰 2대를 결합할 경우 2회선 혜택이 적용되어 U+ 모바일 1대당 3,080원씩 할인을 받습니다. 여기서 알뜰폰은 U+ 모바일 금액 할인만 적용될 뿐 알뜰폰 요금 자체 직접적인 할인은 없습니다. 알뜰폰 결합 조건은 LG U+와 파트너십을 맺은 사업자 중에 양사 간 협의된 요금제만 가능하니까요. 꼭 확인해주세요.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참 쉬운 가족결합은 무조건 500메가 상품을 하셔야 이득입니다. 그 이유는 100메가, 500메가가 1,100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이죠. 결합 전에 100메가 인터넷 TV 요금은 38,500원, 500메가는 44,000원입니다. 여기서 결합 할인으로 각각 5,500원, 9,900원씩 할인받게 되는데요. 그러면 100메가는 33,000원, 500메가는 34,100원이 됩니다. 게다가 현금 사은품은 7만원 차이가 나는데요. 3년 약정 기준 실질적인 지출을 계산해보면 500메가가 3만원이나 더 저렴하죠. 그리고 참 쉬운 가족결합 고객만 주고받을 수 있는 참 쉬운 가족 데이터도 있는데요. 최대 60GB까지 지정한 가족에게 매달 자동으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인터넷과 인터넷을 결합하는 인터넷 가족끼리 모여 할인입니다. 본가에서 U+ 인터넷을 사용하고 추가로 자취방에 U+ 인터넷을 설치할 경우 신규 장소인 자취방에 5,500원이 할인됩니다. 주의할 점은 이미 본가와 자취방에서 참 쉬운 가족결합이나 투게더 결합을 할인받는 경우 해당 혜택은 받으실 수 없으니까요. 꼭 한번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앞에 말씀드린 참 쉬운 가족결합과 중복결합이 가능한 상품 두 가지가 있었죠. 바로 시니어 플러스와 펫플러스입니다. 아래 표를 통해서 결합 조건 참고해주시고요. 혜택 꼭 받아가세요. 단, 펫플러스 결합을 하시게 될 경우 다른 결합의 인터넷 요금 할인은 받으실 수 없습니다. LG 인터넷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요금표와 사은품표 정리해드리고요. 인터넷 신청할 때 제일 중요한 건 현금 사은품을 최대한 많이 받는 거죠. 현금 사은품은 가입자 수가 큰 업체일수록 많이 줄 수 있는데요. 가입자 수가 많을수록 본사로부터 받는 수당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리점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떤 곳이 가입자 수가 많은지 현금을 안전하게 주는지는 알기 어렵잖아요. 이때는 저희 아정당으로 연락주세요. 저희 아정당은 가입자 수와 규모가 전국 1위라서 가장 많이 챙겨드릴 수 있고요. 현금 사은품도 설치 당일에 지급해드려 안전하고 누적 후기도 1.5만 개로 믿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70만 원 이상의 사은품을 받는 방법도 있어요. 현재 아정당과 삼성이 다이렉트 제휴를 맺었는데요. 정가 70만 원인 삼성TV 또는 100만 원 상당의 건조기를 월요금 3만 원대 인터넷TV 상품만 가입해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하지 않으시더라도 365일 밤 10시까지 언제든 상담 가능한 저희 아정당 1833-3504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휴대폰도 역시 아정당, 통신 3사로 개통 시 아래 세 가지 혜택을 제공해드리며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 가전렌탈도 최대 사은품으로 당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